good. He's so good to me. 정신과 의사 인지치료라고 하는 분야에 처음을 연 아론 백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은 우울증 환자들을 조사를 쭉 해왔는데 세 가지 공통점이 있더래요. 첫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늘 부정적이래요. 우울증 환자는 첫 번째로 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늘 부정적이고, 두 번째는 세상에 대해서 늘 부정적이야. 세상이 왜 이래? 나라가 왜 이 꼴이야? 뭐 늘 세상에 대해서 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해서 늘 부정적이라고 하는, <laughs> 무슨 새해가 돼서 무슨 좋은 날이 오겠어? 늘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늘 가지고 있더라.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 아론 백이라고 하는 이 치료사가 이 인지치료라고 하는 이 삶의 치료의 새로운 지평을 열면서 이 사람들의 그 인지, 의식이 변화되어야만 이 우울증에서 치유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하면서 이 우울증 환자들은 보니까 늘 자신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살다 보면 결국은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그것이 심각하면 자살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왜 어떻게 태어났는가? 나는 나 같은 사, 나는 왜 문제가 이렇게 많지? 어? 아, 세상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 이렇게 어? 엄마 아빠도 문제가 많아. 뭐 내년이라고 뭐 새해가 좋은 날이 오겠어? 여러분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번 우리 집회를 통해 첫 번째 하나님 주신 첫 번째 복이 뭐예요? 나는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야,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삼십 년 목회하고서 여러분에게 이거 하나만 정말 분명히 깨닫고 믿고 고백한다면 더 이상의 복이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 우리 어린 자녀들도 모두가 함께, 아, 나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여러분 재벌 자식도 대통령의 자식도 그거 가지고 힘쓰고 폼 잡고 큰 소리 치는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놀라운 여러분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모든 축복이 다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당연히 아버지의 모든 재산은 상속되는 거죠. 하늘의 복이 우리에게 늘 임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보호하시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데, 이천십육 년 우리가 걱정하지 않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저 김정은이 수소폭탄 아니라 무슨 폭탄을 만들고 걱정하지 않는 거야. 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돌보아 주시니까. 다 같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의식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열등감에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 의식 가진 사람은 절대로 비교 의식을 가지면 안 돼요. 아니, 여러분하고 누구를 비교할 수 있겠어? 하나님의 자식하고 하나님의 자녀하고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모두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한 가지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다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받았지요. 이제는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laughs> 여러분 가정의 모든 저주가 이천십육 년에 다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 신분을 우리 모두 회복하고 우리 자녀들도 심지어 우리 부모님이 안 계시다? 괜찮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면 부모 계시고 안 계시고가 문제가 안 돼. 그, 그런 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 집에 가난하다, 그게 문제가 안 된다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때가 되면 나를 얼마나 부요케 해주실 터인데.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이 하나님의 자녀 의식을 가지고 우리는 모두 새해를 맞이하여 담대하고, 나는 이미 자녀의 축복을 뭐라 그랬어요? 자녀의 권세를 어떻게 하셨다? 주셨으니, 과거형이라고 그랬죠. 이미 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믿음을 가지면 사단의 세력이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 주먹 쥐고 사단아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laughs> 공생애 기한 가운데 사랑하는 열두 제자를 데리고 어디로 올라가셨느냐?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가셨어요. 거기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중간고사 시험을 보는 거예요. 얘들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예, 어떤 사람은 세, 엘리야라고 하고요, 모세라고 하기도 하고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오케이, 모두 다 맞았어요. 동그라미 쳐졌어요. 두 번째 주님이 물어봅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는 거야? <laughs> 그때 제자들이 입을 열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베드로가 용감하게 손을 들었어요. 저요! <laughs> 그리고 대답했어요. 뭐라고 대답했어요? 자, 십육 절의 말씀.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십육 장 십육 절이에요. 십육 장 십육 절. 우리 잘 외우기 좋죠? 그죠? 다 외우시도. 시작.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아멘. 자, 이게 원래 이 신앙 고백이 왜 중요하냐 보세요. 세상의 모든 사람, 원죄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하는 거예요. 자기가 가정의 모든 일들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I am the master of my life. 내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야. 시끄러워 너희들 다. 엄마도 어떤 때는 자기 마음대로, 아빠도 마음대로, 아이들도 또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세상이 전쟁이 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신앙 고백의 위대한 점은 뭐냐? 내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이 내 삶의 그리스도시다, 메시아시다, 주님이 되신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다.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놀라운 고백을 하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두 가지 축복을 주세요. 첫 번째는 뭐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렇죠. 자, 십팔 절 말씀. 자, 우리 다시 한번요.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아멘. 교회는 어디에 세워지는 것이냐? 교회는 돈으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돈은 사람은 또 교회는 사람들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바로 이 신앙 고백의 터 위에 세워지는 것. 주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이 고백의 믿음의 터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제 교회도 지난 십일 년 역사 가운데 오늘까지 쭉 우리 모교회 명성교회와 함께 늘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직 주님이에요. 다 같이 오직 주님. 목사? 아니야. 장로님? 어느 누구도 아니야. 우리 교회는 오직 주님만 높이는 교회, 주님만 사랑하는 교회, 오직 주님. 이 고백을 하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교회를 세워주시고 지난 십일 년, 십이 년 지난 동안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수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 모든 사단의 세력이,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이 고백의 터 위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룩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다 같이 예수님은 나의 뭐라고요? 주님이십니다. You are the Christ. 주님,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 나의 그리스도이시, 나의 메시아이십니다. 자, 오늘 특별히 오늘의 말씀은요, 두 번째 복에 좀 집중해서 함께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복에, 자, 두 번째 복은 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십구 절. 자, 우리 한번 같이 또 새벽에 한번 같이 읽어요. 십구 절 시작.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천국 열쇠. 다 같이 천국 열쇠. 기쁘지 않으세요? <laughs> 천국 열쇠. 천국 열쇠. 우리 학생들도 천국 열쇠 알아요? 천국 열쇠. 열쇠. 제 방에 들어갈 때 열쇠가 있거든요. 아무나 못 들어가도 열쇠가 있어요. 열쇠. 열쇠는 아무나에게 주지 않아요. 아무나에게 주지 않습니다. 아무나에게 안 주지요. 그 방에 누구나 들어갈 수 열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천국의 열쇠, 천국 들어가는 천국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를 주셨다니까요. 누구에게? 누가? 예수님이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너는 누구예요? 베드로? 아니에요. 베드로, 물론 베드로죠. 그러나 베드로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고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나의 누구라고 고백한다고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하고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는 거예요. 캐톨릭은 이걸 해석을 잘못하는 거야. 그래서 캐톨릭은 이 천국 열쇠는 베드로에게 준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의 후계자 교황이 이 복을 받았다. 그래서 교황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교황 마음대로 모든 일들을 정하고 교황의 법령에 따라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잘못된 것이죠. 그것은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것이죠. 천국의 열쇠는 누구에게 주느냐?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이 천국의 열쇠는 잘 보세요. 오늘 천국의 열쇠는 어떤 것이냐?
그 다음에 나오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여러분, 저 하나님의 나라 축복은 어디에 달려있다? 땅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죠? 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고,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 열릴 것이고, 아멘도 안 하시고 <laughs> 계세요. 땅에서 땅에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들어주실 것이고, 땅에서 열면, 땅에서 용서하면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도 다 용서해 주실 것이고, 그죠? 성도 여러분, 자 보세요. 오늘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천국 열쇠. 다 같이 천국 열쇠. 천국 열쇠. 여러분, 천국 가는 것도 모든 것이 땅에, 땅에서 있는 거예요. 땅에서 여는 거예요. 땅에서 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쇠는 조그마한 것이잖아요. 안 가져왔네. 여러분, 열쇠는 조그마한 것인데 우리 교회 건물이 이렇게 커도 들어올 때 열쇠는 조그마해요. 조그만. 아마 우리 교회 건물 열쇠는 열쇠 가운데 제일 작을 거예요. 그 문 여는 열쇠는 조그만, 요만 열쇠, 요만 열쇠. 그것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는. 여러분, 천국 열쇠가 비록 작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열쇠로 모든 것을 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는 그가 사도행전 삼 장에 나가서 앉은뱅이가 왔을 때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예수 이름으로 건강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앉은뱅이도 일어나서 기뻐 뛰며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고, 베드로가 열쇠를 열게 되면 이방인 고넬료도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이 베드로에게 주어진 천국 열쇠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열면 되는 것이, 믿음으로 열면 돼요. 오늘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열쇠를 주셨어요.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시리니. 누구에게 준다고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성도들에게 주는 거예요. 아, 그럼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아, 그러면 여러분이 뭘 받았어요? 천국 열쇠를 받은 거예요. 천국 열쇠를 받으신 거예요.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여러분이 다 받으셨다고 하는 사실. 이 땅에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이 작은 손으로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게 되고 하늘의 문이 다 열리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는 동안에 이 천국 열쇠는 마스터키와 같아요. <laughs> 그럼요. 몸이 아플 때도 이 천국 열쇠를 믿음으로 아멘하고 열면 주님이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십니다. 마음이 너무 우울하고 죽고 싶은 생각이 든다. 여러분이 새벽에 나와서 이 천국의 문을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열게 되면 하늘의 기쁨을 더해주시게 되고, 어떻게 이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지난번에 어떤 티비에 보니까 가수가 나와서 간증하면서 자기가 전도한 이유가 뭐냐? 나는 술 먹지 않고도 이렇게 행복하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세상 사람들은 꼭 술 먹고 뭐 이렇게 해야만 잠깐 행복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나는 예수 믿고도 이렇게 행복한 것을 전한다고 하는 그런 간증한. 그럼요, 여러분 삶 가운데 이, 이 천국의 열쇠를 열면 모든 불행이 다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때도 이 천국의 열쇠를 원래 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천국 열쇠 열면 사업의 문이 쫙 열리는 거예요. 열려라 참깨 그러면 문이 열리는 것처럼 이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믿음으로 여러분이 나가는, 이건 마치 신용카드와 같아요. 신용카드. 여러분 신용카드 가지고 있으면 밥도 사 먹을 수가 있고 영화도 볼 수가 있고, 아니 자동차도 살 수가 있고, 그죠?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이 카드 한 장만 있으면 어디라도 갈 수가, 뭐라도 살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천국 열쇠를 주님이 내게 주셨다. 이것만 긁으면 땅에서 긁었는데 어디에요? 하늘에서 열리는 거야. 땅에서 아멘 했는데 하늘에서 응답이 되는 거야. 땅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하고 섬기고, 오늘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땅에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나가면 이천십육 년에 하늘의 문이 환하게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제 아버님을 보내고 천국 가시고, 보세요. 땅에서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니까 마지막 가시는 전날요, 토요일 날 말이죠. 지난 토요일에 찬송하는데 태산을 넘어 그러니까 힘이 이제 없으세요. 아무 힘도 없는데도 손이 막 갑자기 손이 막 움직이시면서 기뻐가지고, 여러분 믿지 않은 사람들은요 마지막 순간에 막 마귀 얼굴이 됩니다. 아, 그냥 소리 소리 지르고, 왜 지옥이 보이니까 지옥이 보이니까 막 두렵고 벌벌 떨고 소리 지르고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 순간에도 기뻐하고 찬송하게 되고, 찬송하니까 너무 좋으셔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또 끄떡하시면서 찬송하시게 되고, 땅에서 믿으면 천국의 문이 환하게 열리게 되는 것이고, 그죠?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섬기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오늘 저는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여러분이 하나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천국 열쇠를 받았다. 믿으시면 아멘. 열쇠를 사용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천국 열쇠가 있는지를 몰라. <laughs> 베드로에게 성경에서 얘기는 하긴 했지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난 이렇게 살다가 죽는 존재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아침에 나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다 같이 아멘. 열쇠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잃어버리면 안 돼. <laughs> 잊어버리고 가지고 있는 이 열쇠를 여러분이 늘 어디 가든지 사용하면 돼요. 옛날에 우리 아이들 왔으니까 옛날 얘기 하나 하고 말씀 마칠게요. 옛날에 <coughs> 어느 양계집 아들이 산에 갔다가 독수리 알을 하나 주웠어요. <laughs> 독수리 알을 주워가지고 집에 이제 암탉이 병아리를 이제 그, 그 계란 알을 품고 이제 그, 그 병아리 하기 위해서 이제 부화시키려고 안고 있잖아요. 이렇게 밑에 앉아 있고. 여러분 못 봤어요? 암탉이 이렇게 가만히 <laughs> 있어요. 며칠 동안. 그런데 이 짓궂은 애가 와서 이, 이 독수리 알을 그 밑에 집어넣은 거예요. 뭐 그러니까 독수리 알을 넣었는데 누가 알겠어요? 그러니까 같이 그 밑에 있다가 독수리 알도 부화하게 됐어요. 부화해가지고 걸어 다니는데 다르죠. 당연히 다르죠. 독수리는 늘 마음이 열등감이 있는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생겼지? 나는 독수리 병아리처럼 생기지 않고 나는 목소리 어? 병아리 되면 삐약삐약 그러는데 삐약삐약 그리고 아, 이게 발음, 발음도 잘 안 되고 말이죠. 또 덩치도 크고 또 이상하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막 그냥 쪼아대고 너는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냐 왕따 시키고 늘 열등감 가지게 되는 거야. 야, 나는 이렇게, 와, 나는 이렇게 생겼는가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루는 하늘을 보니까 무슨 새가 날개를 펴고 날아가는데 어, 보니까 마음이 끌리는 거야. 또 그 새가 날아왔는데 자세히 보니까 자기가 그 새를 닮은 거야. 뭐야 저거?
자기가 이 독수리를 닮은 것을 그가 알게 됩니다. 아니 그러면 나는 그러면 병아리인 줄 알았는데 내가 병아리가 아니라 독수리란 말이야. 아, 그러면서 이 독수리가 나가 병아리가 아니고 나는 독수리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그도 한번 나도 그러면 독수리처럼 한번 날아볼까? 그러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낭떠러지 날다가 그냥 떨어져 가지고 날개가 부러지기도 하고, <laughs> 그러나 그가 몇 번 연습하면서 위에서 뛰었더니만 독수리처럼 하늘을 날아서 창공을 날아서 할렐루야 그러면서 날아가게 됐다. 또 한 마리가 있었어요. 한 마리도 있었는데 그 한 마리도 독수리였는데 알에서 부화했어요. 이 독수리는 늘 난 왜 이렇게 생겼지? 나는 목소리도 왜 이렇지? 나는 왜 이렇게 커? 병아리는 조그만 병아리 삐약삐약, 나는 왜 이렇게 크지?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너무 괴로웠어요. 그리고 술 마시고 그리고 그냥 죽어버리고 <laughs> 말았어요. 그냥 죽어버리고 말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는 병아리와 같은 존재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독수리와 같은 존재예요. 여러분, 너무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 한국이 사실은 살기 좋거든요. 저희 딸이 이번에 미국에서 와서 쭉 보면서 야, 이렇게 좋은 세상이 어디 있느냐. 의료보험도 여러분 잘 돼 있죠. 그죠? 의료보험도 잘 돼 있고 물건도 좋고 음식도 좋고. 한 가지 힘든 게 뭐냐? 한 가지 힘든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비교의식이에요. 비교의식 때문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자꾸 우리 부모님들도 사랑하는 자녀들, 이런 귀한 자녀들을 자꾸 다른 이웃집하고 비교하는 거야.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모두가 다 불행해지는 거야. 일 등 하는 사람도 비교하는 거 아세요? 서울대 다니는 사람도 비교하는 거 아세요? 그래서 우리나라 모두가 다 불행한, 다 불행하다고 하잖아요, 지금. 전 국민이 다 지금 불행의식에 빠져가지고 왜 나만 이런 세상 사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부러워하는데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불행하대. 왜? 비교의식 때문에 그래. 자기를 자꾸 가진 사람하고 비교하고 좋은 차 타는 사람 비교하고 맨날 비교 비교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불행해지는 것이지.
이제 우리 독수리들은 병아리하고 비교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연히 다르지. 우리, 우리는 그들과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이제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천십육 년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천국의 열쇠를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같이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 인사하겠습니다. 천국 열쇠를 받았습니다. 인사합니다. 천국 열쇠를 받으셨죠? 다 천국 열쇠를 받으셨습니다. 이 마스터 키예요, 이게. 그죠? 여러분들 이 열쇠 가지고 열면 돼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고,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릴 것이고, 여러분 땅에 와서 여러분이 무엇이 우리가 하면 돼요. 이제 이거 교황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목사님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셨어요. 절대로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요. 공부할 때도 이 천국 열쇠, 목사님이 천국 열쇠 주셨다고 하셨지? 아멘. 하나님 오늘 시험 봅니다. 도와주옵소서. <laughs> 그리고 시험 볼 때도 여러분 천국 열쇠를 가지고 나가고, 아, 중요한 인터뷰가 있다. 천국 열쇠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인터뷰 열쇠를 딱 믿음으로 아멘 하고 열면 <laughs> 사업, 인터뷰 직장의 문도 열리게 되고, 여러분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할 때에도 천국 열쇠를 가지고 먼저 들어가서 아멘 그러면 병원의 모든 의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치유의 복을 내려주시고, 아, 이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 받았는데 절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독수리처럼 이제 창공을 높이 날아 올라가는 이천십육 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